안녕하세요. 핀테크 소셜 리포터 4기 핀미업의 김경환입니다. 최근 K뱅크와 카카오뱅크 등 인터넷 전문은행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인터넷 전문은행은 기존 은행들과 어떠한 차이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러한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이란 모든 금융 서비스를 인터넷으로 제공하는 은행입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이 제공하는 서비스는 기존 인터넷 뱅킹 서비스와 비슷한데요. 하지만 기존 인터넷 뱅킹은 오프라인 은행을 거점으로 하는 반면에 인터넷 전문은행은 온라인 그 자체를 거점으로 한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터넷 전문은행은 기존 오프라인 은행과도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프라인 은행은 정해진 영업시간이 존재하는 반면 인터넷 전문은행은 365일 24시간 내내 운영된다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전문은행은 임대료나 인건비 부분에서 비용을 절약하는데요. 이 때문에 고객들에게 저렴한 수수료로 상품을 제공한다는 장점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 덕에 인터넷 전문은행을 찾는 사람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두 인터넷 전문은행의 총 여신 및 총 수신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7년 6월에 출범한 K뱅크는 2018년 6월 기준 총 수신 약 1조 6천억 원, 총 여신 약 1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26만 명에서 시작했던 고객 수는 76만 명으로 증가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K뱅크보다 약 3개월 늦게 출범한 카카오뱅크는 2018년 6월을 기준으로 총 수신은 약 8조 원을 달성했고요. 또 총 여신은 약 6조 5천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출범 당시에는 고객 수가 18만 7천 명 정도에 그쳤었는데요. 약 1년이 지난 후에는 그 수가 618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처럼 인터넷 전문은행이 성장하고 있는 흐름에 발맞춰 우리 정부도 기존 은행법과 별도로 특례법을 제정한다고 하는데요. 이 특례법은 인터넷 전문은행 설립 및 운영에 관한 특례법으로 2019년 1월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특례법 내용 중에는 은산분리 규제 완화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은산분리 규제는 산업 자본이 금융시장을 잠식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의결권이 있는 은행의 지분 한도를 제한하는 규정입니다. 기존 은행법에는 비금융 주력자가 의결권이 있는 지분 보유 한도를 4%까지로 제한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특례법은 산업자본 중 ICT 기업의 지분 보유 한도를 34%까지 올림으로써 규정을 완화했습니다. 이렇게 규정이 수정됨에 따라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한 투자가 활발해지고 또 이를 통해 다양한 금융 서비스들이 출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해외 인터넷 전문은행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을까요? 해외에서는 인터넷 전문은행이 증권, 전자상거래, 자동차 등 다양한 업종의 기업과 융합해서 기존 은행과는 차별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미국의 인터넷 전문은행에는 찰스 스왑 은행이 있는데요. 이 은행은 증권회사인 찰스 스왑의 주식 거래 및 자산 관리 역량을 바탕으로 예금 수취 후 국공채와 ABS 등을 통해 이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인터넷 전문은행에는 라쿠텐 은행이 있는데요. 라쿠텐 은행은 계열사인 은행, 증권, 보험, 쇼핑몰 포인트를 통합해서 라쿠텐 은행 송금 수수료에 이용하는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위뱅크는 텐센트 SNS인 QQ, 위챗을 기반으로 2.4초 만에 대출이 가능한 웨이리다이 대출을 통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오픈 API를 기반으로 한 독일의 피도르 은행이 있는데요. 피도르 은행은 여러 협력사와 제휴를 통해서 귀금속, 온라인 게임머니 등 기존 은행에서 취급하지 않은 금융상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GM이 설립한 자동차 금융 서비스에 특화된 미국의 알리은행, 독일의 BMW가 설립한 BMW 은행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해외에서는 인터넷 전문은행이 기업 간 융합을 통해 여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와 비교해 우리나라의 인터넷 전문은행들은 아직까지 다양한 협력사를 가지고 있다고 보기는 힘든데요. 하지만 추후 많은 파트너십을 체결함으로써 금융 서비스의 다양성과 또 높은 질을 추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이상 핀테크 소셜 리포터 4기 핀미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I'm having a lot of fun.